충북의 한 주의 다양한 이슈와 문화 소식들을 전달해드리는 위클리 폴더는 누구나 볼 수 있는 전체 이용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충북의 한 주 이야기를 전달해드리는 위클리 폴더의 이단비입니다. 이번 주도 충북의 화제의 영상과 이슈, 다양한 문화 소식들을 전달해드릴 건데요. 이번 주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위클리 폴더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폴더는 화제의 영상을 만나보는 화제 위클리 폴더입니다. 키워드 한번 만나보시죠. 일빠탐사 제사 회 음성 명작 페스티벌, 노래가 최우선 안오네 주현미, 사장님 대박나세요. 한국을 넘어 세계 최고를 꿈꾸다입니다. 이번 주도 다양한 화제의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가장 먼저 만나볼 화제의 영상은 바로 일빠탐사 제사 회 음성 명작 페스티벌입니다. 많은 성원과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제사 회 음성 명작 페스티벌이 구월 이십오일에 개최하여 구월 이십팔일 일요일에 마무리가 되었었죠. 그 현장에 일빠탐사가 가장 먼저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즐거움과 명품 작물들이 가득했던 음성 명작 페스티벌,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여러분, 아, 벌써 하늘이 높아지고 오곡백과가 무르익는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가을하면 또 축제의 계절이잖아요. 이 동네 저 동네 정말 다양한 축제들이 열리고 있는데 저 일빠탐세 탐사 대장은 검증된 축제만 다닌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축제계의 명품을 찾아서 충북 음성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충북 음성, 오늘 그러면 저희가 어떤 축제를 찾아온 거죠?
오늘은 음성군에서 생산되는 명품 농축산물을 만나볼 수 있는 축제 음성 명작 페스티벌에 찾아왔는데요. 볼거리, 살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정말 풍성하다고 하는데 과연 그 소문이 진짜인지 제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바로 즐기러 가보실까요? 화해로 이렇게 음성 명작 페스티벌을 꾸며놨어요. 우와, 신기하다. 확실히 명품답네요. 달라도 그냥 다른 게 아니야. 너무 완벽하게 달라요. 다음 넘어가 볼게요. 헉, 화해가 생각보다 종류가 엄청 많구나. 우와. 와, 이게 바로 명품 쌀인가 봐요. 헉, 직접 이렇게 벼로 전시가 되어 있어요. 뭔가 눈앞에서 바로 보니까 아, 진짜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다. 진짜 검증된 제품들이구나, 검증된 쌀이구나를 바로 느낄 수 있어서 좋네요. 역시 사람은 직접 눈으로 봐야 돼. 헉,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먹거리들이 진짜 우리 검증됐다. 우리 진짜 야무지게 잘 키웠다를 눈으로 보여주니까 아, 이렇게 안심될 수가 있을까요? 배고프다. 맛있겠다. 사주세요, 피디님.
여기 눈으로만 보세요래요.
우리 일빠탐사 제작진들이 이렇게 야박합니다. 이렇게 맛있고 이렇게 완벽한 제품들을 눈으로만 보래요.
아까는 벼를 봤는데 그 벼가 완성된 쌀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와, 품종과 생산자, 생산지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어서 아, 너무 믿음직스럽네요. 우리 육 대 작물 중에 또 고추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곧 있으면 김장철이 다가올 거라 이 어머님들 고춧가루에 굉장히 예민하실 텐데 저희 엄마도 영지야, 고춧가루 좀 사와 라고 했을 정도로 우리 음성군의 고추가 그렇게 유명하더라고요.
네, 다음으로 만나볼 화제의 영상은 노래가 최우선 안오네 주현미입니다. 안오네, 내 님이 아직 안오네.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소식도 없는 내 님을 한없이 기다리는 주현미 씨의 안오네. 이제 그만 속 태우고 얼른 돌아가세요. 주현미의 안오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 오네. 내 님이 아직 안 오네. 안 오네. 그렇게 기다려도 안 오네. 기다리다 지친 사람 속도 모르고 그님은 아직 안 오네. 안 오네. 그님이 아직 안 오네. 안 오네. 내 속만 태우고 안 오네. 나 얼마나 기다려야 그대 오려나. 그님은 소식도 없네. 몇 밤을 새워야만 그대 오려나. 혼자는 외로워 싫어. 너무나 그립고 보고픈 사람 언제쯤 내게 오려나. 안 오네. 내 님이 아직 안 오네. 안 오네. 그렇게 기다려도 안 오네. 기다리다 지친 사람 속도 모르고 그님은 안오네.
네, 다음으로 만나볼 화제의 영상은 사장님 대박나세요. 한국을 넘어 세계 최고를 꿈꾸다입니다. 단양 구경시장 세 번째 이야기. 이번 사장님 대박나세요에서는 한국을 넘어 세계 최고를 꿈꾸는 사장님들을 소개하는데요. 역시나 단양 구경시장에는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단양의 자랑거리가 가득하다고 합니다. 단양에서 세계 최고를 꿈꾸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야, 와, 저 불남기요?
오, 오, 저, 아니 아니 저, 저 왜, 아, 아, 아니 되게 사람이 많아요.
불남기 싸움 남겨.
많아요. 시장 앞을 쫙 이렇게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데모, 데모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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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뭐 뭐 뭐 뭐.
그러면 뭐야? 어, 뭐
화이팅 할까 우리?
플랜카드를 앞세우고 힘차게 화이팅을 외치고 계신 분들, 이분들의 정체가 궁금해집니다.
글씨가 보이는데.
견학, 견학, 견학이라고 보이는데 가보자, 가보자.
<laughs> 가봐야 돼, 가봐야 돼, 가봐야 돼.
가보자. 아니, 사장님, 사장님 너무 뭐 시끌벅적하게 오셨는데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아, 좋습니다. 아, 저희는 울산에서 여기 또 구경시장을 통해서 저희는 이제 구경시장의 안명학 회장님이 특히 또 시장을 구경에 이렇게 이제 시장을 한 면 단위 시장을 이렇게 대형 시장으로 키운 부분을 벤치마킹을 하고 그래서 울산에서 왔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아,
이렇게 특히 또 울산에는 저는 또 중구의 그 성남프라자 또 중구 전체 연합회장을 맡고 있어요.
아, 아, 그러시구나.
저희는 울산에 그 상점가 플러스 이십육 개, 스물여섯 개의 상점과 전통시장을 있고, 울산에서 남부지방에는 전통시장터가 따로 특별하게 하나 있는 전통시장이고, 이런 부분을 특별히 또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더 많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왔습니다.
음, 그러시구나.
누가 먼저라 할 것 없이 이것저것 먹어봅니다. 그런데 옆에서는 사장님이 가위바위보 게임이 한창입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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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하세요. 가위바위보! 오케이.
그리고 좋아하시는 주부 손님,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아니 근데 좀 전에 손님하고 가위바위보를 하시더라고요. 장사를 하시다가 갑자기. 그거 왜 하신 거예요?
한 뭉치 사면 가위바위보예요, 언니야.
아, 그래가지고 왜 하는데 가위바위보를요?
한 뭉치 주문 먼저 주문하면 계산 끝나고 가위바위보 다 줄 거예요.
네네. 아.
네, 이번에는 한 주의 이슈를 알아보는 이슈 위클리 폴더입니다. 이번 주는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키워드로 만나보겠습니다. 진천군 생거진천 축제장 집단 식중독 원인 살모넬라균입니다. 최근 열린 생거진천문화축제 행사장에서 발생한 집단 식중독 사태 원인이 살모넬라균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천군 보건소에 따르면 충북보건환경연구원의 검사 결과 식중독 증세를 보인 열다섯 명의 가검물에서 살모넬라균이 발견됐습니다.
축제 당시 한 식당에서 식사를 한 뒤 구토와 설사 등 식중독 증상을 보인 인원은 총 이백십구 명으로 확인되었고 이 중 오십여 명이 입원 치료를 받았으며 이후 진천군은 피해자들의 병원 치료비를 전액 보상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충주시에서 살모넬라균 감염주의가 있었죠. 이번 진천군에서는 특히 축제 기간 이후 감염 증상이 발생하여 더욱 큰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축제의 즐거움이 감염병 발생으로 인해 부정적인 기억으로 남을까 걱정되는데요. 일교차가 큰 초가을에는 특히 식중독과 이번 가을에 유행하는 살모넬라균에 더욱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유행하는 살모넬라균 감염 발생으로 고통받는 진천군민의 회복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네, 다음으로 한 주의 문화 소식을 알아보는 문화 위클리 폴더입니다. 이번 주에도 다양한 문화 소식이 있는데요. 그중에 위클리 픽, 문화 위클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이십칠 회 단양 온달문화축제입니다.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는 서로 흠모하는 사이였지만 여러분, 바보 온달 이야기를 알고 계시나요? 그러면 평강공주도 알고 계시겠네요. 온산이 단풍으로 물들어가는 온달의 고향 단양에서 제이십칠 회 단양 온달문화축제가 개최됩니다. 제이십칠 회 단양 온달문화축제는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에서 시월 이십육일 일요일까지 총 사일간 단양읍 일대에서 개최되는데요. 단양 온달 문화축제는 충청북도 온 일대를 떠들썩하게 만드는 아주 특색 있는 축제입니다. 온달 문화축제는 국내에서 유일한 고구려 축제인데요. 특히 축제 메인 장소인 영춘면 온달 관광지는 사극 촬영지로 아주 유명한 곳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그런지 개막일인 이십사일 금요일에는 꼭 고구려 복장 착장을 권유한다고 합니다. 또한 고구려 시대를 담아내고자 하여 국악 공연과 줄타기 공연, 온달 평강연극 및 전통 마술쇼와 같은 우리 전통과 가까운 콘셉트로 행사가 준비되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단양의 단풍은 전국에서도 알아줄 만큼 아름답죠. 아름다운 단풍과 아름답게 어우러질 온달 문화축제는 이미 그 소문이 충청북도에 자자하다고 합니다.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는 서로 흠모하는 사이였지만 다가오는 주말 단풍이 아름답게 피어있는 온달의 고향 단양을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다음은 소식 위클리 폴더입니다. 한 주간 충북에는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시죠.
네, 한 주의 충북 소식 위클리 폴더 전해드렸습니다. 아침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언제 그렇게 더웠냐는 듯 바람이 슬쩍 선선해졌는데요. 이번 주도 솔솔 부는 가을바람처럼 가볍고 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위클리 폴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